네, 안녕하세요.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 오늘 아침 벌써 어느덧 5월 초에서 이제 5월 중순으로 계절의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 뭐 날씨 정말 화창하고 햇볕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종 나물이 옆에 오토바이 소리가 막 나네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각종 나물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 어떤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자연스러운 환경입니다. 그냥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앞에 뭐 크게 제가 노력한 거 없어요. 뭐 그렇다고 저희 어머니가 뭐 크게 또 노력하신 것도 아니고요. 그냥 자연 있는 그대로를 매년 나물 개수도 늘어나고 또 이 포기수 개체수도 늘어나고 해가지고 맛있는 나물 그냥 가끔 그냥 뜯거나 베가지고 먹기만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떤 환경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변에 나무, 그죠? 네, 적당한 나물 바로 옆에 이렇게 나무, 요건 뭐 개복숭아 나무를 제가 심어 놓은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잎이 무성하게 자라 있죠. 그죠? 그래서 아침 햇살이 이렇게 넘어와도, 네, 아침 햇살 해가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그죠? 네. 그러니까 간간히 바람이 불면서 햇볕이 비칠랑 말랑 하는, 오전에 해가 들었다가 한참 그 낮에 뜨거울 때는 그늘이 가려주는 환경, 이런 환경들을 나물들이 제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산에도 마찬가지 환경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바로 앞에, 저희는 뭐 바로 앞이 산이니까, 그죠? 네. 바로 앞에 산은 너무 우거져 가지고 또 그런데, 딱 산에 있는 그 나물 조건을 그대로 그냥 마당 한 가장자리죠. 이게 귀퉁이 이쪽에 옮겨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나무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바람도 적당히 불고 햇볕도 이 나무 사이로, 그죠? 이렇게 해가 한낮에 뜨거운 해는 적당히 가려주고, 그리고 딱 보시면 지금 보기만 해도 느껴지죠. 그죠? 바람에 산들거리면서 나물 향이 뭐 이렇게 진하다, 뭐 요 정도는 뭐 과장된 표현이고 정말 뭐 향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각종 나물 이제 이름하고 이제 상태를 한번 볼게요. 그죠? 나물들 그 잎에 비춰지는 요 햇볕, 햇살 요런 게 그대로 느껴지면서 아주 좋아요. 이건 뭐 제가 항상 영상에서 보여드린 산마늘인데, 산마늘이 원래는 이렇게 앞에 쭉 산수유나무 밑으로 이렇게 자랐는데 올해도 벌써 뭐 풍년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나물로 먹기엔 좀 뻣뻣하고 그렇다고 장아찌를 담그기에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에 영상에 보여드리겠지만 매일 이렇게 잎 하나씩 똑똑 이제 따가지고, 예, 아침에 건강식으로 갈아 먹는데 넣고 있습니다. 산마늘 아주 뭐 자양강장제 탁월하죠. 네. 그리고 앉은 김에 보여드릴게요. 그래, 물론 뭐 산마늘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씨가 맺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씨가 이렇게 벌써 이제 올라왔는데, 그죠? 이건 뭐 꽃대가 아니라 씨입니다. 씨가 올라오면 이렇게 퍼져요. 그죠? 예, 빠른 거는. 그래서 장마철 지나면 잎은 다 떨어지고 씨가 이렇게 번져 가지고 주변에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한 거는 산마늘은 제가 심었는데 나머지 나물들은 절대 안 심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요거 곤드레 나물이죠. 예, 곤드레는 딱 만져보면 네네, 이렇게 까칠까칠한 뽀송뽀송한 느낌이 있어요. 그죠? 네네. 그리고 참나물, 아니 나물치도 주변에 있는데 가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뭐 이제 나무에 새들이 앉아 가지고 각종 이제 열매 먹고 이렇게 배설을 하다 보면, 좋은 말로 배설, 그러니까 씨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것은 더덕이에요. 그죠? 더덕. 예. 더덕 향이 아직 뭐 진하진 않네요. 더덕 같은 경우도 심은 게 아니라 뭐 씨가 산새들이 날아와가지고 이렇게 나무에서 휴식을 하다가 적당한 시간에 자연적으로 정말 심어 놓고 갔습니다. 네, 그래서 뭐 각종 더덕도 여기 있고요. 그죠? 예, 요건 뭐 그냥 낼름 캐먹기엔 좀 아까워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몇 년 키워 보려고 그럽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거는 참나물이에요. 참나물. 요게 참나물은 정말, 요것도 저희 어머니가 몇 포기 심었네요. 예, 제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씨를 뿌렸는지 하여튼. 그래서 얘도 지금 많이 번져 가지고 한번 저번에 베서 먹었는데 정말 연하고 맛있습니다. 지금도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있는데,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보시면 역시나 곤드레 많이 번지고 있죠. 그죠? 네. 그리고 나물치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구분이 쉽지가 않네요. 그죠? 곤드레하고 나물치하고, 지금 여긴 다 곤드레고, 나물치 여기 있네요. 이게 나물치예요. 여기요. 네, 그죠? 네. 나물치는 잎을 딱 만져보면 뽀송뽀송한 느낌이 아니라, 네, 좀 이렇게 좀, 약간 뭐 하여튼 그런 느낌이에요. 뒷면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그죠? 근데 곤드레는 이렇게 솜털이 뽀송뽀송한 느낌. 정말 어렵네요. 제가 딱 보기에도. 그리고 나물치는 좀 이게 잎에 있는 이 뭐라 그러죠? 이 그물처럼 요게 좀 촘촘한 편이고, 네, 그래서 좀 웃자라면 확실히 표가 나는데, 이렇게요. 네, 이렇게. 요거는 아이, 또 헷갈리네. <laughs> 이거 곤드레인가요? 나물치인가요? 네, 곤드레입니다. 곤드레. 그죠? 네, 곤드레하고 나물치하고 확실히 헷갈려요. 근데 맛은 약간 뭐 취향에 따라 틀리지만 곤드레는 좀 부드러운 맛, 나물치는 좀 향긋한 맛, 뭐 이런 맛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환경은 나물들이 각종 알아서 그냥, 그죠? 일부러 심고 뭐 관리를 안 해도 나무 밑에 이렇게, 예, 그래서 귀촌하시면 일단 정원수나 집 주변에 나무를 필요한 나무 적당히 심으셔 가지고 그 밑에다가 나물씨나 뭐 이렇게 나물 포기 처음에 한 번만 이렇게 심어 놓으면, 예, 본인이 즐겨 먹는 거 있죠, 좋아하는 거. 그럼 뭐 이제 1년 내내 먹다가 뭐 한번 배 먹고 이러면 또 다시 자라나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겨울 나고 다시 봄에 이렇게 납니다. 그래서 뭐 필요한 거 나무 밑에 일단 뭐 나무를 심으셔야 되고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쭉 가 보면 역시나 이제 제가 부분 촬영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오늘은 그냥 통으로 나무를 한번 다 보여 드릴게요. 또 한가운데 이렇게 또 부추, 예, 부추 자라고 있죠. 예, 부추도 매일 제가 뜯어 먹고 있는 거고요. 네, 그래서 역시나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나무, 예, 밤나무나 전나무 아래 이렇게 바람이 머물고, 바람이 살랑살랑 지나가면서 그늘, 햇살, 딱 요런 햇살이에요. 그죠? 느끼시기에, 햇살이 막 이렇게 나무 사이로, 나뭇잎 사이로 이렇게 햇살이 비추면서 각종 나물들이 잘 자라고 있죠. 그죠? 여기도 뭐 부추도 이렇게 섞여 있고, 그죠? 예, 그래서 뭐 특별한 관리는 필요 없습니다. 뭐 자연적으로 비 맞고 햇볕 받고 바람에 의해서 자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오늘 뭐 특별하게, 제가 지금 뒷마당 정리를 좀 안 해가지고 나중에 촬영을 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상추밭까지만 보고 갈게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열매나 뭐 과실 이런 거는 햇볕이 따뜻하게 일조량이 많아야 되고 막 뜨거워야 되는데, 이런 나물 종류들은 정말 연하게 맛있게 드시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개복숭아 나무, 예, 요렇게, 그죠? 왕보리수 나무, 뭐 각종 나무들이 적당히 그늘을 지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어두운 그 그늘은 안 되고, 완벽하게 벽이 막은 그늘은 안 되고, 이렇게 보시면 햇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그죠? 예, 아주 맑은 날씨에 해가 쨍쨍하게 지금 오전 중에 떠 있는데도 나무 그늘에 이렇게 적당히 비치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환경 만들어 주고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 맛있는 상추 그냥 뜯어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 네, 물론 이 상추는 씨를 뿌려 가지고 이제 적당히 먹으려고 가꾸는 거고요. 그죠? 네, 그래서 딱 보면 느낌이 있죠, 그죠? 나물은 이런 식으로 정원수나, 정원수라는 표현은 좀 그래요, 그죠? 집에 마당에 각종 좋아하는 꽃나무 이렇게 좀 키가 있는 나무를 심으셔 가지고, 네, 여기 보시면 요거 뭐죠, 이거 겨자채, 제가 좋아하는 요렇게 나무 그늘 밑에서 아주 안전하게 맛있게, 또 그리고 햇볕만 보고 자란 애들보다 상당히 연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일조량이 적당히 비춰주는, 그래서 마당 한가운데 항상 이렇게 맛있는 나물과 더불어서 귀촌생활 건강하시고 즐겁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